안녕 오잉들! 혜니입니다. 오늘은 진짜 완전 엄청 설레는 그런 영상인데요. 바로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슬라임을 만져보는 시간입니다. 완전 오래전부터 봐주셨던 구독자분이시라면 제가 평소에 슬라임 만지고 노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는 걸 아실 수도 있고 <laughs> 그럴 텐데요. 어쨌든 슬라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딱히 슬라임 마켓에서 사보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항상 문구점 슬라임 1,000원짜리 이렇게 사서 좀 쪼물딱쪼물딱 해보고 아니면 물풀로 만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보기만 했지 마켓에서 제대로 사본 적은 없는데 이번에 좋은 기회로 띵이슬라임과 같이 영상을 하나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되었어요. 띵이슬라임 측에서 많은 슬라임들을 보내주셨는데 정말 성덕이 된 기분이랄까요? 유튜브로 정말 많이 보고 평소에 진짜 좋아했던 슬라임들이라서 한 번은 만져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좋은 기회로 만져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슬라임 택배를 받았을 때 바로 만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가지고 냉장 보관을 한 3, 4일 정도 했거든요. 그래서 방금 냉장고에서 꺼내온 건데 살짝 물들이 맺혀있긴 해요. 그런 거는 조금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슬라임 바로 만지러 가보도록 할게요. 고고! 그리고 안에 택배 상자 안에 같이 들어있던 거는 일단 이 귀여운 노란색 activator랑 이런 띵이슬라임 케어법이 왔는데요. 여기에는 이런 식으로 적혀 있습니다. 바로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처음에 물젤리 슬라임부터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숭아 절임 슬라임이고요. 이런 물젤리 슬라임 진짜 만져보고 싶었는데 아! 보이시나요? 냄새는 완전 복숭아 냄새. 아니, 그 복숭아 마이구미 있잖아요. 그 냄새 나요. 이게 방금 냉장고에 있던 거라 살짝 댕댕하긴 하거든요. 헐, 대박. 헐, <gasps> 어떻게 클리어가 이렇게 깔끔하지? 전 절대 이런 클리어가 안 나와요. 대박. 이 클리어만 만져볼게요. 헐, 어떻게 이렇게 깔끔해? 이거는 귀여운 복숭아 파츠입니다. 하고 제가 방금 냉장고에 꺼내왔잖아요. 그래서 시원해요. 귀엽죠? 아, 꾹꾹이 해볼까요? 어? 이런 소리가 아니었는데? 왜 나 못하지? <laughs> 이게 처음에는 냉장고에 있어서 좀 많이 댕댕했는데 지금 제 손의 열 때문에 잘 풀어지고 있어요. 이게 냉장고에 보관을 한 후 만지기 한두 시간 전에는 꺼내놨어야 됐는데 이거 다 다시 만들... 오! 오!
행복해 너무. 하고 냄새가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복숭아 마이구미 냄새. 이거 부서지는 스펀지를 알거든요? 이거 하나 한번 부셔볼게요. 아, 아닌가? 아, 아닌가? 부서진다. 이거는 나중에 이렇게 부셔서 갖고 놀 수 있는 걸로 알아요. 해서 물젤리 슬라임들이 좋은 게 일단 이렇게 더 가져 놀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거 부셔서 가져 놀 수 있어서 그게 좋고, 이건 부셔졌으니까 한쪽을 빼놓고 다시 놓을게요. 그러면 이거는 어느 정도 갖고 놀았으니까 여기 안에 넣어서 보관해줄게요. 완전 귀여웠던 첫 번째 복숭아 절임 슬라임이었고요. 두 번째로는 이것 만져볼게요. 이거는 바로 레드프룻 슬라임입니다. 제가 이걸 진짜 엄청 만져보고 싶었어요. 이거 좀 뭔가 이건 살짝 녹았을 필이 나는데, 자, 여기 귀여운 체리 파츠가 있어요. 이런 거는 클리어를 다 걷어내고 놀아야 한다고 했어요. 그래야 완전 바삭바삭하다고. 헐, 대박. 헐, 대박. 냄새는, 아, 이거 어디서 되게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laughs> 어디서 맡아본 거지? 되게 달달해요. 딸기 체리 냄새? 와, 대박이다, 요거. 하고 기포 차면서 지금 살짝 핑크색으로 변했어요. 전 녹았을 줄 알고 살짝 걱정했는데 하나도 안 녹았어. 살짝 이거 알갱이가 살짝 이탈하는 것도 있지만 그렇게 많이 이탈하지도 않고, 확실히 제가 직접 수제로 만드는 거랑 문구점에서 사는 거랑 이거는 <laughs> 퀄리티가 달라요. 문구점은 어떻게 되냐면 틱! 아, 이거 이렇게 가지고 놀면 안 되는데. <laughs> 이렇게 하면 다 끊어지잖아요, 문구점은. 근데 얘는 이렇게. 제가 만든 것도 틱 하면 끊어져요. 이것도 어느 정도 다 만졌으니까 넣어줄게요. 레드프룻 슬라임이었습니다. 그리고 만져볼 거는 이번에 이거 신상으로 알아요. 라이스 바삭바입니다.
전 이런 귀여운 패키지들을 좋아해요. 만지기 전에도 기분이 좋아서. 이거 어떻게 열지? 여러분 이거 돌려서 하는 겁니다. 아, 귀엽다. 보이시나요? 좀 화면이 밝아서 한번 꺼드릴게요. 이런 귀여운 파츠들이 올라가 있고요. 뭐지? 왜 이렇게 딱딱하지? 이거 그냥 꺼낼게요. 도움부터. 우와, 완전 쫀쫀해. 냄새, 요거트 레몬 냄새? <laughs> 아, 이거 냄새 맞추는 게 되게 힘들구나. 저는 이렇게 슬라임 리뷰하시는 거 보고 냄새 맞추는 거 되게 쉬워 보인다 이 생각 진짜 많이 했었는데 어렵네요. 어디서 되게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그 냄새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치즈 같다. 아, 근데 이거는 되게 만질 때 힘이 많이 필요해요. 되게 묵직해서. 근데 이거는 좀 만질 때 힘이 많이 필요해서 손목이 살짝 아프네요. 이거 되게 기포 소리도 잘 나고 되게 밥 같다. 아, 그래서 라이스 바삭바구나. 되게 재밌다. 이상 라이스 바삭바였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진짜 제가 엄청난 기대를 하고 있는 아이들만 남아있어요. 그 다음에 바로 만져볼 거는 짜자잔! 띵이 밀가루입니다. 꺄! 이거 진짜 만져보고 싶거든요. 이것도. 우와, 진짜 밀가루 같아. 우와! 냄새! 과자 냄새 나요. 헐, 대박. 빵 반죽하는 것 같다. 우와! 진짜 무슨 반죽하는 것 같아요. 꽈배기 반죽하는 것 같다. 아, 이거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쫙쫙 늘어나지? 저는 항상 슬라임을 이렇게 계속해서 말아준 다음에 이 기포 소리를 즐기려고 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나는 기포 소리들, 층을 만들어준 다음에. 나도 바풍 하고 싶은데. 호!
자, 다시. 오! 그래, 좀 됐어. 이상 띵이 밀가루였습니다. 바로 피자도우입니다. 피자도우 패키지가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귀여운 아저씨가 그려져 있는 스티커와 여기에 띵이님의 애완견인 쩡이가 스티커로 이렇게 붙어있고요. 와, 이거는 아까 밀가루랑 달라요. 얘가 좀 더 엄청 묵직해. 아, 이게 쿠키 냄새다. 이게 완전 쿠키 냄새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피자도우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띵이 밀가루보다. 지금 제가 오늘까지 만져본 슬라임 중에 제일 좋아요. 처음 만지는 분들은 밀가루랑 달라요. 영상으로 보면 똑같이 보일 수도 있는데 달라요, 달라요. 이거 직접 만져봐야 돼. 헐, 나 진짜 피자 반죽하는 느낌이야. 이거는 처음 딱 여기 용기에 손을 넣었을 때 느낌이 너무 좋아요. 어떻게 이런 느낌이 나지? 할 정도로. 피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나 잘 만들었다. 진짜 피자 같아. 될 뻔했는데. 어쨌든 오늘 이게 제일 방금까지 만졌던 슬라임 중에 전 이게 제일 좋아요. 자, 이렇게 피자도우 슬라임이었고요. 자, 바로 마지막으로 만져볼 것은 제가 진짜 항상 이거는 제 친구들한테도 이 슬라임을 진짜 꼭 너무 만져보고 싶다 계속 이 얘기를 했었거든요. 진짜 제가 만져보고 싶은 슬라임은 바로 고급수건 슬라임입니다. 바로 클라우드 슬라임인데요. 제가 이게 대체 무슨 느낌일까 너무 궁금했거든요. 하고 영상 보면 완전 구름처럼 쫙쫙 늘어나서 아, 너무 설렌다. 이게 진짜 제일 설레요. 자, 만져보겠습니다. 와, 이건 대박. 이게 역대급이다. 꺼내볼게요. 냄새는 비누 냄새. 와. 와.
와, 이게 진짜, 와, 이건 진짜 맨날 만지고 싶어요. 이건 뭐 별다른 기포 소리 그런 건 없지만 이 결 하고 냄새가 너무 기분 좋다. 근데 손이 왜 이러지? 와, 여러분 대박이에요. 와, 입 잡아. 나 지금 베갯잎 만지는 느낌이야. 미쳤다, 이거는. 진짜 best one.